안녕하십니까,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오늘 토요일인데요. 경기도 평택에 사시는 조병선 선생님께서 차돌이 김영수를 보시고 이곳 전라남도 광주까지 오셨습니다. 선생님께서 구입하신 차량 올뉴 쏘렌토, 이 차량 저랑 시운전 하셨고, 선생님께서는 1층에 같이 오신 사모님이랑 쉬고 계십니다. 제가 이 차 차량 남바 교환하고 선생님께 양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돌이를 찾아주심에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네, 평택에서 오신 선생님께 우리 주임님께서 차량 남바 교환해 주고 계십니다. 선생님께서는 저기 대기하고 계십니다. 제가 차량을 저쪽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평택에서 차돌이 김영수를 보러 와주시고 쏘렌토를 타가셨습니다. 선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가다가 쉬어 가십시오. 예, 감사합니다.